자, 오늘도 이렇게 지금 샤인머스켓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은 이제 한 십이월, 예, 지금 접어들었고요. 십이월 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가지가 앙상하게 남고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낙엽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샤인머스켓 농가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그 중에서 또 한 가지 어, 작업 현황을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고자 이렇게 한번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예, 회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어, 어, 이거요.
<laughs> 예, 많이 바쁘시네요.
어.
어, 회장님 오늘 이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소돈하고 그 낙엽, 이게 많이 떨어져 가로치서 이걸 끌어 모아서 바깥에 이제 모아서 퇴비하려고, 예, 예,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예. 어. 회장님 오늘 그 원래 보니까 작년에 비해서 지금 이 낙엽이 조금 늦게 떨어졌다 하는데 어떻습니까?
한, 한 십 일 이상 늦게 떨어졌는가 아닌가 이러시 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요 장가지 파쇄기도 하셨는데 아직 전정도 지금 못 들어간 상황이다, 그죠?
그렇죠. 예.
아, 알겠습니다. 이게 보통 이래 보면 지금 이제 이 바닥을 지금 낙엽을 모으고 계신데 이렇게 지금 이제 갈고리로 지금 낙엽을 이렇게 모으시는 이유가 있어요?
예. 아, 이게 이제 작년에, 아, 참, 금년도에, 에, 응애도 많이 발생해서 총채도 발생했었고, 이래서, 이게들이 뭐 성충들이 뭐 잎사귀나 뭐 나무 조피 껍데기 이런 데서 이제, 어, 활동한다 그래서, 어, 그런 차원에서 이것도 이제 끌어내면은 병충해도 좀 뭐 줄일 수 않겠나 싶어서 퇴비도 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 이제 또, 어, 장가지 파쇄기에 넣으면은 이 되긴 되는데 좀 부사적이긴 한데 이게 잘 안 들어가고 위험해요.
예. 예.
이게, 아, 밀어넣으려고 하면 손으로, 손으로 잘 마으면 뭐 막 밀어넣다 보면 손도 다쳐서 위험하고, 이 사실 이 부사질 봐야 뭐 거래해봐야 밀어, 뭐 사실은 이 나무 가지하고 같이 밀어넣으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위험하죠, 그죠? 예. 예. 예.
이래, 이래 모아서.
예.
그래서 일 년 차에 실어서, 아, 아, 일 년 차에 실어서 이렇게 해서 요를, 요를, 이렇게 해서 실어서 바깥으로 이제 모아서, 그래서 현장에다가 이제 모아가지고, 어, 모아 싸서, 어, 그, 소우하고 같이 섞어서 발을 식혀서 그래 쓸 예정입니다.
아, 요 뒤에, 그죠? 예. 아, 퇴비장에다가 처리를 하시는 거예요? 예. 어. 자, 이렇게 지금 옆에 보시면 이제 같이 이제 일하시는 사모님 되신다, 그죠?
예.
예, 사모님 수고 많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요거 그러면은 이제 이거 다 모아가지고 손수 다 모으신다, 그죠?
예, 예. 예, 예, 예.
아, 이래가지고 이제 퇴비장으로 저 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요, 그러면 퇴비장으로 한번 이동하는 모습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여기 이제 모으는 장소가 따로 있네요, 그죠?
예, 예.
바로 나와보니까 이렇게 지금 논이 되겠고요. 여기 지금 하우스하고 아주 가깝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요 모아갖고, 저, 저거, 퇴비를 이리 같이 무에 덮어가지고, 섞어가지고, 그래 한답니다.
예. 아, 저게 지금 이제 비닐로 씌워놓은 게 지금 퇴비다, 그죠?
퇴비, 소똥.
솥도. 아, 그럼 여기 이제 요 낙엽을, 포도 낙엽을,
어, 소복화 해가지고, 위에, 위에다 덮는데요.
어, 섞여가지고,
덮어갖고, 섞어가지고, 그래, 나중에 이제 저거 섞어가지고, 그래, 퇴비한답니다.
예. 저 퇴비하고 이제 섞어갖고 다시 또 재활용 하신다는 거죠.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어, 오늘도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특별하게 보통 현장에 나가면 그 작목 이름을 말을 하는데, 그래도 또 건강이 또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입니다. 빠! 이렇게 좀 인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건강, 건강입니다.
바이.
건강입니다.
건강입니다.
빠!
바이.
예, 고맙습니다. 예.